딜러 그리고 중랑구 아우토게러지 대표 남사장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찾아뵙게 돼서 죄송하고요. 그동안 사실은 조금 경매 자동차에 조금 매물이 너무 없어서 조금 쉬었고요. 그리고 뭐 코로나다 보다 좀 여러 가지 상황이 좀 안 좋아져서 잠깐 조금 경매 다른 회사를 좀 런칭하고 이러느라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좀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고요. 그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동안 근데 그만큼 좀 괜찮은 매물도 없었고 또 다른 경매장을 좀 뚫느라고 좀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죠? 저도 경매뿐 아니라 또 카센터 업장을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다른 자영업자분들보다는 타격은 좀 적지만 그래도 많이 변화가 있습니다. 매출이 뭐 3분의 1 이상은 떨어진 것 같네요. 다른 자영업자에 비해서는 덜하겠지만 어찌됐건 모든 자영업자분들 그리고 뭐 직장인분들 그리고 우리 아이들 그리고 우리 집에서 키우시는 부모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우리 힘냅시다. 먼저 이런 얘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왔고요. 이제 앞으로는 현대글로비스뿐만 아니라 AJ셀카나 롯데 오토옥션까지도 저희가 담으려고 합니다. 저희가 뭐 어찌됐건 올해는 조금 플랫폼을 넓혀서 앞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은 오늘 의뢰건이 들어왔고요. 올뉴 카니발 1000에서 1200 정도 찾으시는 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수입차를 조금 입문형으로 해서 좀 타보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었으니까 한번 경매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네이버 밴드 자모 가입 부탁드리고요. 유튜브는 APPADEALER TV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APPADEALER TV. 그리고 허 대표님이 운영하는 서울중고차TV 많이 구독 부탁드립니다. 서울중고차TV와 APPADEALER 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자가 안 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락 걸렸어요. 자, 경매 좀 시작해 볼게요. 우선 기아 카니발, 올뉴 카니발을 찾으시는 분이 있어서 올뉴 카니발 좀 볼게요. 올뉴 카니발 요즘 시세가 어떤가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카니발 시세 좀 보고 넘어가. 자, 1000 초반대니까 좀 아닌 건 스킵을 할게요. 스킵. 자, 이거는 지금 R엔진 2.2 엔진. 네, 요거는 근데 540만원대까지 떨어졌네요. 많이.
네, 뉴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많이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지금 보면. 네. 아, 요거는 구형이네요. 요건 안 됩니다. 요건 DPF나 여러 가지 관계가 있으니까. 네. 올뉴 카니발 1000초반대가 많이 없긴 하네요. 네, 요 정도 괜찮겠네요. 19만인데 1340만원대. 사고 부위는 앞쪽에 좀 있고, 아, 캐리어 탁송이니까, 아, 요거는 죄송합니다. 좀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가격은 괜찮은 것 같은데, 아, 9인승으로 찾아야 됩니다. 9인승. 예. 왜냐면 11인승은 안 돼요. 아, 오늘은 매물이 거의 없네. 실망스럽네. 요거밖에 볼 게 없네요. 1000 초반대 많이 매물 있었는데. 일단은 옵션은 좋아요. 프레스티지. 왜 견인해달라는 거죠? 캐리어 탁송. 자, 아, 좀 세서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사고 부위는 뭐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일단은 가격대 한번 볼게요. 프레스티지가, 아, 16년식이야? 16년식 프레스티지면은 이거 싼 건데 엄청? 괜찮은데요? 아니, 저거 제가 봤을 때는 캐리어 탁송 요망이니까 오일이 좀 많이 새나봐요. 예, 제가 봤을 때 다른 큰 문제 아닐 것 같아요. 예. 예, 저 정도면은 2016년식이면 인정. 저런 거는 인정해줘야지. 카니발, 올뉴 카니발 16년식, 17년이지만 출고 16년으로 봐야죠. 당연히. 프레스티지 10만을 넘었습니다. 이거는, 이런 건 허위 매물이니까 걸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말도 안 되죠. 일단 진단 들어간 걸 보셔야 돼요. 1870, 1800, 이게 수리해 놓은 거죠. 수리해 놓은 게 1870, 1800. 수리해 놓은 게. 자, 그러면 이 차를 구입한다고 치고 봅시다. 1340에서 그러면 1369만 4천원이면은 한 450 정도의 여유가 있어요. 450에서 우리가 250 정도 아니면 200만원 정도만 수리를 한다 쳤을 때 어떠세요? 예, 충분히 메리트 있죠. 충분히 메리트 있죠. 예. 키로수가 19만이라는 점 명심하시고요. 아까 그 차 볼까요? 엔카는 11만, 10만. 네. 저의 냉정한 평가는 자동차 정비 전문가가 좀 껴 있으면 이 정도 차는 살만합니다. 저같이. 근데 뭐 그렇지 않으면 요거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건 인정. 네, 거기까지. 그 정도까지만 인정합시다, 우리. 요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왜냐면 VIP 리무진 이게 왜냐면 실내가 좋아요. 7인승. 이거 15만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VIP니까 옵션이 엄청 좋거든요. 16년식 리무진 디젤로 볼게요. 아니 7인승 타도 돼요. 왜 꼭 9인승 고집할 필요 없어요. 예. 디젤 7인승 리무진 VIP. 예. 이거는 매물 자체가 없잖아요 지금, 그죠? 이건 내가 봤을 때 2000까지도 가는 거다. 차가 뒤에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뒷자리가 넓어. 이거는 사람들이. 예. 저기 두 개를 없앴는데 원래 이 사이 하나 두 개 더 있는데 시트를 빼놨나 봐요. 요런 거. 요거는 제가 봤을 때 2000 나와요. 예, 2000은 나온다고 보는 차. 여기 지금 진단이 안 나와 있어 그런 거고, 시트가 이렇게 쫙 나와 있는 게 없네. 뒷자리가 둘둘둘인데, 예. 2열 둘, 3열 둘, 4열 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세 자리, 맨 뒤가 셋일 거예요. 그래서 맨 앞자리 둘, 두 번째 자리 둘, 맨 뒷자리 셋, 그렇게 해서 7명이거든요. 괜찮아요, 차는. 나는 7인승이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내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게 맞지. 여기가 이렇게, 예, 여기서 이렇게 이게 일로 들어가기도 하고 절로 이게 저기 되기도 해요. 일로 이렇게 쑥 해서 평면으로 되기도 하고 여기가 올라오기도 하고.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네, 이게 맞아요. 이런 차. 일단은 알겠습니다. 아, 이게 매물이 너무 없잖아. 요즘에 왜 그러죠? 글로비스가? 속상하네요. 아, 이 차도 지금 C1이라, 아, 이렇게 먹었잖아요. 앞쪽에 뭐 큰 그건 아닌데, 큰 잘못은 아니지만 앞쪽에 펜더를 이쪽에 살짝 안에 프레임, 그죠? 프레임 살짝 먹었죠. 요거 일단은 보시고, 요거 일단 제가 저거 해놓을게요. 킵. 수입차 좀 볼게요. 자, 지금 3 시리즈 같은 거는 가격 많이 내려왔네요. 350, 2011년식 같은 거. 이런 거는 기가 막힌데요. 520D 1300이면, 예, 이런 건 괜찮죠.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네. 자, 14년식이잖아요. 여러분, 14년식이면 지금 BMW 5 시리즈 14년식 디젤 1륜이었잖아. 네. 1500 정도 시세에 적용되잖아요, 지금. 그죠? 네. 나쁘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이거는 건드릴 것도 없을 거예요. 제가 딱 보니까. 보면 알잖아, 우리. A7이면. 이건 왜 또 캐리어 탁송유망이야, 다. 아, 조금 없나 보다. 경고등, 아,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 건데, 아마 패드 다 됐을 거예요, 패드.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게. 요즘에 GT 인기 많던데, 손님들한테. 이건 좋은데 색깔이 에바다. 예, 진짜 괜찮은데, 색상, 그죠? 이게 그러니까 같은 엔진이에요. 뭐 어떻게 보시면 아시냐면, 자, 보세요. N47. 원동기 형식 N47, 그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건 GT. GT는 이게 뒤에 트렁크가 이렇게 우리 그 A7 생각하시면 돼요. 네. 스포트백이라 그러잖아요, 아우디에서. 근데 BM에서는 GT 시리즈로 나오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트렁크까지 쭉 이어졌죠. 여기 공간 활용성 진짜 좋아요. 네, 요건 젊은 분들이 요즘 인기 많더라고. 근데 똑같이 엔진은 N47. 요거 확인하시고, 불 한창 났었던 엔진에서 이제 요게 좀 보강이 된 거니까, 예. 아, 요것도 좀 문제가 있긴 했었어요.
3 시리즈는 진짜 싸게 살 수 있겠다, 요즘에. 예, 이런 것도 480 시작이니까. 은색들밖에 없으니까 은색을 좀 안 좋아하시더라고 요즘에. 네? 이거 좋은데? 내가 타고 다니고 싶은데? 고쳐서? 이것도 캐리어 뭐 다 아, EPB가 불량이래요. 이건 돈 많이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고장이 난 거예요, 지금. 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계기판에. 잘 봐야 돼요, 이런 거를. 이거는 킵하자. S클래스가 최고, S63! 2008년식 S63을 왜 사? 2천만 원 주고. 너무하잖아. 아, 뭐 이해는 하는데, 에, 아니, 버리죠. 어? 스프린터? 2015년식 스프린터? 야, 이건데? 이거가, 잠깐만요. 스프린터. 요즘 스프린터 인기, 그러니까 요즘에 왜냐면 사람들의 삶의 가치가 바뀌어가지고, 예, 여행 다니고 이런 걸 선호하니까 좀 괜찮은데? 스프린터? 아, 근데 이 스프린터